다음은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시뮬레이션은 왜 필요하냐면은 간단한 코드 같은 경우는 직접 실행을 시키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만은 만약에 이제 코드가 굉장히 길어지고 복잡하면은 처음에 딱 실행을 했을 때 설계한 의도대로 실행이 되면 다행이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그럴 때는 어디에서 잘못된지 원인을 찾아야 돼요. 그러기 위해서는 시뮬레이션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어떻게 하는지 가장 간단한 아까 예제로 설명드렸던 and or 코드를 가지고 시뮬레이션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코드가 있는데 우선 시뮬레이션 하려면은 새로운 파일을 또 작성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쓸 파일은 University Program 브이더블유에프라는 파일을 선택을 해줘요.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, 물론 다른 방식으로도 시뮬레이션이 가능하지만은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사용하기엔 제일 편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. 자, 이런 창이 또 뜨는데 여기서 오른쪽 클릭을 누르면은 Insert Node or Bus 한 다음에 Node Finder를 클릭해줘요. 다음에 리스트를 클릭하면은 입출력 단자 이름들이 쭉 나오거든요. 이걸 다 이렇게 포함을 시켜줍니다. 오케이를 누르고 오케이 눌러요. 자, 왼쪽에 입출력 포트가 나오죠. 그래서 요거를 순서를 우리 입력은 위로 모으고 출력은 밑으로 모아요. 자, 요 입력을 넣어야 출력이 나오게 되는데, 그러려면은 입력의 파형을 지정을 해줘야 되거든요. 지정하는 방법은 입력이 두 비트니까는 모두 영 영 영 일, 일 영 일 일 네 가지 경우가 있는데 그 네 가지 경우에 입력을 넣어주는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는 사십 nanosecond 단위로 입력을 바꿔줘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드래그 한 다음에 읽죠? 그럼 A가 백육십 nanosecond까지 영이었다가 삼백이십까지는 일이 되는 거예요. B는 팔십에서 백육십까지 긁어주고 일을 만들고 다시 이백사십에서 그래서 일을 만들어주고, 그러면은 에이비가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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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일, 영, 일, 일 네 가지 경우죠. 자, 이 다음부터가 중요한데 그 다음 과정이 조금 잘 해야 돼요. 시뮬레이션 설정을 해주는 부분이 있는데, 자, 여기 시뮬레이션 누르고 시뮬레이션 세팅을 눌러요. 그럼 이런 창이 뜨는데 우선 이 탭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, 자, functional 시뮬레이션이 있고 타이밍 시뮬레이션이 있거든요. Functional 시뮬레이션은 로직 시뮬레이션이라고도 얘기를 해요. 이거는 신호가 전달되기 위해서는 delay가 발생하는데 그런 걸 고려하지 않고 로직값만 시뮬레이션 하는 거예요. Delay가 고려되지 않은 거예요. 내가 설계한 코드가 로직상으로 맞는지 안 맞는지 그거만 고려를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근데 타이밍 시뮬레이션은 뭐냐면은 실제로 이제 신호가 전달되기 위해서는 delay가 발생한다 그랬잖아요. 그것까지 다 고려한 거예요. 타이밍 시뮬레이션에서 정상적으로 나와야 우리가 키트에서 실행시켰을 때 제대로 나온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서 설정을 하겠습니다. 여기 세 가지 명령이 있는데 이게 test bench generation command라는 게 있고 netlist generation command가 있고, 자, model sim script이라는 게 있어요. 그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야 되실 부분은, 자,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거 and or라는 프로젝트 이름 나오고 자, 여기 보시면은 waveform 점 브이더블유에프 그 다음에 쭉 나오죠. 요 경로하고 그 다음에 파일 이름을 확인을 해야 돼요. 그 전에 먼저 이걸 파일에서 save를 해줘요. 자, 여기 waveform 점 브이더블유에프라는 게 요 폴더에 저장을 해줘요. 물론 여기서 파일 이름을 바꿀 수도 있어요. 바꿀 수 있는데 바꾸려면은 조금 복잡합니다. 왜냐하면 여기 설정에서 이걸 다 바꿔줘야 돼요. 기본적으로 여기 waveform 점 브이더블유에프라고 돼 있는데 이걸 다 바꿔줘야 되거든요. 하여간 어찌됐든지 간에 자, 이름 바꾸고 그 다음에 요 경로가 자, 이러한 파일이 이러한 경로에 포함된지, 그 다음에 자, 여기 뒤에 점 브이티 파일이 요 경로에 포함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고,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뒤에 가시면은 자, 이렇게 쭉 돼 있는데 자, 이러한 경로가 맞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고쳐야 돼요. 만일에 이게 경로가 안 맞잖아요. 그러면은 그걸 다 일일이 확인을 해가지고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. 다음 ModelSim 스크립트 이 부분에서 우리가 수정할 부분은 자, 여기 no ovt opt라는 요거를 수정을 해주는데, 자, 어떻게 수정을 해주냐면은 그래서 자, 이렇게 수정을 해줘요. 이 부분. 요거는 이제 functional 시뮬레이션에서도 마찬가지고, 그 다음에 타이밍 시뮬레이션에서도 자, 요 부분을 수정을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. 그 다음에 save를 눌러요. save를 누르면 저장이 되죠. 이제 설정은 됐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처음에 하면은 에러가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경로가 안 맞나던가 아니면은 아까 얘기한 그 옵션을 바꿨을 때 잘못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이제 좀 자세하게 쳐다보고 확인해야 되는데, 그 내용은 저희 교재에 이 장에 상세하게 잘 써놨으니까는 이 부분을 잘 보시고 확인을 하신 다음에 시뮬레이션을 하시면 돼요. 자, 다음 시뮬레이션 부분. 자, 시뮬레이션하고, 자, 아까 functional 시뮬레이션, 타이밍 시뮬레이션 있다 그랬잖아요. 우리는 타이밍 시뮬레이션을 할 거예요. 자, 타이밍 시뮬레이션 누르면은 자, modify를 하겠다. 자, 이렇게 나오죠? 깔끔하게 이제 파형이 나오는데, 요 시뮬레이션 결과를 확인하는 방법을 이제 설명드리면은, 자, 입력이 영영이면은 not A에 대한 반대값이 일이 나오겠죠. 그죠? 그래가지고 이제 일이 나온 거고, 그 다음에 영, 일일 때는 and는 영이고, 그 다음에 or는 일이 될 거예요. 둘 중 하나라도 일이면 일이니까. 근데 여기 보시면은 약간의 delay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자, 요 한 칸이 이게 약 이십 nanosecond거든요. 이십 nanosecond인데 여기 반 좀 안 되는 시간만큼 delay가 발생했으니까 약 팔 내지 구 nanosecond만큼 delay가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다음 입력이 일, 영이면은 자, 여기서는 or는 일이고 and는 영이고, 그 다음에 자, A가 일이 됐으니까는 not은 영이 돼야 되겠죠? 근데 여기 또 요만큼의 delay가 발생했어요. 거의 비슷한 시간만큼. 다음에 일, 일이면은 자, and도 일이고 or도 일이고 not은 영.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시뮬레이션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자, 일단 그 결과창을 닫아주고, 우선 시뮬레이션 할 때 보면은 디폴트 값이 천 nanosecond니까 일 microsecond예요. 이 시간이 굉장히 짧은 시간인데 요거를 시뮬레이션 시간을 늘리려면은 여기서 edit를 누르고 그 다음에 set end time을 누른 다음에 자, 여기 디폴트로 일 microsecond라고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십으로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. 누르면은 자, 여기 뒤에 십이라는 숫자 안 나오지만은 십 microsecond까지 우리가 시뮬레이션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늘려고 이렇게 늘리고, 자, 이걸 한번 해, 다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다시 자, 이렇게 시간을 늘려가지고 시뮬레이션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